계속 하면은 아, 리더.
어, 리드
예. 제가 좀 오더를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어, 의- 의견이 있으면 다 말해주세요.
아, 저는 막 그
예.
리드해주는 사람 좋더라고. <laughs>
아, <laughs> 아, 좀, 좀, 좀 이게
뭐야, 저 친구. 날 막으려다 떨어졌네. 예, 예? 예.
아, 약간 사육당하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예, 맞아. 그거 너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응, 여기 다 침 뱉고 막. 아, 진심 아닌 거 알죠?
음, 아, 일 절만 할게요. 예.
<clears throat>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동생이 좋아하는
자, 어디로 갈까요? 이번에는 건진이?
이 번님?
예.
담 필요하셨어요?
이 번님?
예, 음성
아,
아, 예, 계시네.
만지고 있어가지고 죄송해요.
아, 네.
아, 예. 아, 예, 아니요.
점잖으시네요.
갈 곳 없으면 이쪽 가시죠. 그럴까?
음, 그렇게, 그렇게 괜찮죠.
아, 오케이. 어, 일단은 제가 여기서 제가 제일 최약체인 것 같으니까 최대한 근처로 내릴게요.
아, 아닌 것 같은데.
네?
서, 서로 자기가 최약체라고 <laughs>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이거 어딜 봐도 제가 최약체 아닙니까? 지금 캐릭터만 봐도 제가 최약체인데?
야, 야, 야. 그럼 다 벗으면 제가 제일 약한가요?
일단 제가 다 벗고 시작을 해볼게요.
오케이. 너무 빨리 내렸네. 아씨.
어, 뭐야? 사람이
어, 한 스쿼드 보여요.
있어요, 한 팀.
왜 그러는 거지?
한 팀.
왜 한 스쿼드가 두 명밖에 안 보이지?
나머지 두 명은 왼쪽 위에 있거든요.
아, 세 명이네.
네 명이에요.
예. 한 스쿼드. 쟤네 가운데 쪽으로 떨어지네.
바로 어, 어,
지상열 씨. 좋고요.
죽었나?
캔티드요? 캔티드 쓰면 되잖아요.
어떻게 써요?
캔티드를. 키 있잖아요, 키. 키 설정해놔야 돼요.
뭘로 설정하세요?
저 엄지마우스요.
아, 오케이.
엄지마우스로, 엄지마우스 쪽에 버튼 두 개 있는데, 예.
네. 누르면 바로 켜지고.
하나는, 하나, 하나는 견착이고, 하나는 canted.
아,
어디 쪽에 있는지 확인 안 됐지 아직. 아래쪽으로 내려왔나?
확인 안 되고 사운드만 들렸어요.
사운드 어느 쪽?
파쿠르 누구죠?
저희 집 이 번.
아,
이쪽쯤? 이 번 핑 쪽?
이번 핑 쪽. 아래쪽으로 내려가겠네 그러면. 아, 내려갈 리가 없는데? 위에 각 잡아야 돼서. 지붕에서 날아다니는 애들도 많아요. 알죠? 이, 여기, 이, 여기.
그래요?
예, 지붕에서 날아다니는 애들 많아요.
아, 제가 지금 담배 피우고 있어가지고. 어, 뭐야, 왜, 왜 이거 X자
X자가 그 캔티들 바뀐 거예요.
네, 일 번님 총알 좀 드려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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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요. X. 우와, 우와.
다 다시 키 눌러봐요. 그러면 예, 바뀌어요.
저 담, 제가 담배 피 설정 안 했는데도 자동으로 되네요.
그런가요? 이번에도 다 때려잡아야 되는데. 아, 우리 팀이구나.
어, 소리 들었다. 집이요? 큰 집에도 있어요. 이 집.
아,
밖으로 저예요.
예, 오케이, 확인. 일 번 뱅이 있다고요?
그쪽 한 명, 그 오른쪽 집 한 명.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우지로 잡으러 가자.
일단 일 번 핑 지금 현재
우지다.
어디 어디 어디.
는 이 층에.
화염병 모임.
에? 이 층 있다길래 있나 한번 확인했어요.
화염병.
발소리 들리네요. 삼 층 올라갔네요. 삼 층에도 불 한번. <laughs> 깜짝 놀랐을 거예요, 쟤 아주 그냥 불바다돼서.
자기장이 너무 좋으니까. <laughs> 님도요? <laughs> 불장난.
사운드가 나긴 하네요.
아, 사운드 나요.
뭐 던지는데?
던지면 움직여.
제 쪽에 사람 와요.
저쪽에? 저쪽? 어디?
네, 위치 정확하게 몰라.
아, 그쪽, 그쪽. 아, 바, 바라본 쪽?
네.
오케이. 샌드위치 당할 수 있겠다. 우리 각 좀 벌려야겠다.
네, 일단 저도 보고 있어요. 이렇게.
좀 뒤로 빠질게요. 우리 너무 몰려있어.
제 쪽 두 명. 거기는 알고 있으니까 다른 쪽 지금 여기 이쪽 하나 나랑 <clears throat> 삼 번에 뒤로 돌아올 때 조심하세요. 뒤에 한 명 있어요.
보고 있어, 그래서.
한 명 확인. 뒤에 한 명.
에, 기절시켜서 좀 쏴요. 그냥. 나이스. 잘했고.
두 명.
오른쪽 뒤로 돌고요.
제 집 들어올라 그래요. 아니, 뿅 던지지 마. 제 집 들어왔어요, 제 집. 나올 곳이 없네요.
오케이, 나이스.
자. 어, 들어가요. 하면 들어가요. 일 층.
네.
딴 데, 딴 데 갖고 와야 돼, 딴 데.
아, 아까 픽 찍은 데 한 명이랑 두 명이에요. 제 집 두 명이에요.
와, 이거 안 맞네.
아, 아.
까비. 사이가 있습니다.
아, 저쪽 바라보다가. 저쪽 바라보다가 죽었네. 저 푸시 올 텐데. 아, 구상 바로 먹을게요.
일본 픽 말고 오른쪽 그
아, 거기랑 지금 몇 명 남은 거야? 일단 돌게요. 한 명 보냈어요? 세 명 내려왔어요, 여기.
네,
예.
한 위치가 파악이 안 되네. 아, 거기 거기
예.
폭탄 내려올 것 같아요.
안 내려오겠죠?
네, 폭탄 구에서 하나씩 던지는 게 가장.
폭탄이.
너무 아프죠?
오, 네, 타이밍 잘 들어갔는데요? <laughs>
어, 불타도 불타고 너 죽고 죽어라 죽어라 제발 제발 죽어라.
아, 저 괜찮아요.
왜요? 한 번 더?
와, 이 층에서
나와 나와. 기절. 화염병 기절. 푸시.
아,
저희 왼쪽 하지 말아야 돼요.
나와 푸시 갈게요. 여기 아니야. 여기 발소리 없어. 뒤쪽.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나이스. 컷. 아, 투척 잘했다. 야구선수인 줄 알았네.
아,
어, 어디야? 여기 아니야? 옆, 옆집인가?
거기서 왼쪽 방에 있어요.
아닌가?
거기는 저희 시체라.
아, 하나도 안 먹었, 하나, 하나도 안 먹었네?
에이알 쏘은 게 필요해요?
에이알 송기야? 아니요, 괜찮을 것 같아요. 나는 지금 대가리랑 사 배랑 좀
배율 있습니까?
캔티드 오케이. 프라이팬 오케이. 저는 지금 우지를 사용할 겁니다. 좋다. 막강, 막강하려 우지. 어떻게 이거 치킨 지향으로 가야 돼요? 아니면은 여포 가서 죽어야 돼요?
하나 들어가시
아, 총소리 합니다. 삼십오 가시죠. 아, 둘이 하면 재미없잖아요. 둘이 너무 기다, 기다리잖아요. 뭐 킬덱 관리해요? 나, 나 그런 거 하나도 안 하는데.
저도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런 거예요?
아, 안 해요? 전혀 안 해요. 질겜러라서. 좀 멀긴 하다. 여긴가 보다. 아씨, 내려가기 너무 빡센데?
배율 있습니까?
배우 사 배, 사 배? 사 배 콜?
남아요?
사 배 콜? 콜, 콜 아니야. 콜 다이. 아, 다 콜.
남는 거예요?
나 삼 배 있어요. 삼 배도 볼만해요.
아니, 저도 삼백 있거든요.
봐봐요.
야,
애들 어딨어? 애들 안 보이는데요? 집 안 열렸고.
저 이십 방향 저기 문 열렸어요.
에, 이십 방이야? 아, 거기 거기랑 코어랑 코어 저 콜마인이랑 싸운 것 같은데. 언덕에 있어요? 이십 방향 총소리. 아, 확인을 해봅시다. 아, 이건 매 눈이 안 된다. 장님인 것 같아, 장님. 총소리가 안 나냐? 아무래도 일단 파밍 좀 할까요? 총구 먹었으면 좋겠는데. 문 닫아놓을까요? 대탄 있어요?
있어요.
에, 버릴게요.
어, 차 지나가요. 칠십 방향.
안돼. 안돼. 온다. 아닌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케이. 엠포는 맞아요. 어, 저 있다. 아, 제가 때리고 싶은데, 아. 드링크 먹고 갈게요. 우지로 조져주겠다. 기다려라. 뭐야? 날 벌써 봤어?
저 건너편에 있어요.
근데 왜 내 쪽으로 총알이 날라오지?
도탄이요.
저 있다. 봐봐, 나 봤잖아. 봤어. 흑, 여기서 봤어요, 나. 여기까지 날린다고?
조진 것 같은데요? 와, 겁나 잘 쏘네. 야, 바로 쏘는데? 어, 쟤 핵 아니야? 왜, 어떻게 봤어, 나? 나무 뒤 숨어서 왔는데. 싸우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
싸워?
근, 근데 왜 지, 집에서 날 봤지? 쟤는 집을 봐야지 맞는 건데, 여기 두 명이 들어갔는데, 그죠? 여기 두 명 들어오고, 여기에 있으면은 한 명 이쪽에 있을 테고.
네.
어, 그런 거 날 어떻게 보지?
이야, 여기 살랍니까? 어, 죽었네?
좋았어요. <laughs> 그거 조심해요. 핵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죽었지 않을까요?
거봐. 맞죠? 아니, 총알이 이쪽으로 날라온다니까, 지금. 계속.
그냥 위치핵만 아는 것 같은데, 위치핵.
어, 위치에 에임이거나, 에임인데 바, 바위 뒤에 박히는 거 아니에요? 바위 뒤에 쏠 리가 있어요? 솔직히.
쏠 이유는 없는데 그냥, 그냥 위치 보이니까 쏜 것 같아요.
바위, 바위에 쏠 이유가 없잖아요.
왼쪽
어.
왼쪽 왼쪽 왼쪽
내려왔다. 아, 나이스. 야우, 잘한다. 왔다, 저기 있다. 나무 뒤에 섰네.
왼쪽.
어우, 살렸다, 이거. 까비, 까비. 연막 뺐고. 화염병, 화염병. 왼쪽 화염병. <laughs> 화염병.
왼쪽?
나무 뒤.
뭐였어?
나무 뒤.
시야.
어. 어.
아,
아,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왼쪽 바위네.
아비.
신고할 거야. 이상해.
아, 신고를 까먹었네.
신고해야 돼.
좀 이상하긴 했어요.
그게요.
그죠? 말이 안